안녕하십니까, 파깨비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성균관대 논술 문제 세 번째 항목에 대해서 추가적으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여전히 논술 문제를 이해하는 거기에 초점을 맞추겠습니다. 문제 3번을 보시면 설치미술가가 빛의 향연이라는 제목으로 자연의 아름다운 색과 질감을 표현하고자 동물의 가죽과 뼈, 새깃털 등을 활용한 작품을 국내 유명 미술관에 전시하였다. 전체적으로 예술에 대한 문제니까 이 구체적인 사례가 하나 나왔어요. 이 사례가 나왔다는 것은 어떤 거냐 하면 일반론하고 관련이 있습니다. 일반론. 어떤 식으로 관련이 되냐면 짝지어지고 대조적인 성향이 있습니다. 원론적으로 말씀드려서 뛰어난 사고력은 두 가지 바퀴를 가지고 돌아가요. 이거 제가 항상 사고력에 대해서 설명을 할 때 강조를 하게 되는 건데 두 개의 바퀴가 같이 돌아가야 됩니다. 그게 뭐냐면 하나의 바퀴는 구체적인 사례고요. 다른 하나의 바퀴는 일반적 개념입니다. 일반적 개념. 구체적인 사례만 알고 일반적 개념은 모르면 어떤 정리된 생각이 아니에요. 또 반대로 일반적 개념만 알고 구체적인 사례를 모르면 구름 잡는 이야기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사고력이 뛰어난 사람이 있으면 모든 것을 꿰뚫는 구체적인 여러 가지 사례들을 꿰뚫는 원론적인 기본적인 포괄적인 개념을 알고 또 개념과 더불어서 그게 구체적으로 어떤 내용인데 라고 물으면 예를 들면 이런 경우엔 이렇고 저런 경우엔 저런 거야 라고 말할 수 있는 구체적인 사례도 머릿속에서 같이 돌아가야 됩니다. 자, 그래서 사고력을 위해서는 다시 정리를 하면 구체적인 사례와 일반적 개념이 같이 있어야 되는데 문제 3번에서 바로 이것을 보여주죠. 뭘 보여준다? 설치미술가가 빛의 향연이라는 미술관에 전시하였다라고 하는 사례가 나옵니다. 이 사례가 나왔으니 구체적인 사례가 나온 거죠. 앞에는 문제 1번과 2번에서는 어떤 것이 있었다? 혹은 이 문제의 배경에서 여러분들의 머릿속에서는 무엇이 같이 돌아가야 된다? 이 사례가 속하는 일반적 개념이 있어야 됩니다. 요거 염두에 두시고요. 자, 사례가 나왔죠. 예술가들은 이 작품의 전시에 대해 찬성하는 입장과 반대하는 입장으로 나뉘어 있다. 이 찬성하는 입장과 반대하는 입장이 바로 뭐다? 각각의 보편적 내지는 일반적 개념이에요. 자, 그러니까 여기에서 문제 3에서 바로 이제 이 두 가지가 같이 나와 있죠. 사례와 일반 개념. 이 중 어느 입장을 지지하는지 밝히고 문제 1의 제시문과 문제 2의 자료를 활용하여 자신의 선택을 정당화하시오. 자, 그러니까 맨 마지막 것이 문장이 여러분들이 구체적으로 무엇을 써야 되는지를 설명합니다. 자, 그래서 요까지는 여러분들이 어떤 생각을 가져야 되는지고 이 생각을 어떤 식으로 구체적으로 표현해야 되는지 표현의 조건이 요거예요. 제가 악필이라서 조금 여러분들한테 죄송스럽네요. 자, 그래서 이제 이걸 보시면 어느 입장을 지지하는지 찬성하는 입장과 반대하는 입장 중에 하나를 쓰시면 됩니다. 둘 다 쓰면 안 되겠죠. 어느 것을 쓰셔도 돼요. 그래서 이제 만약에 이 글을 쓰게 되면 문제 3번의 답안을 작성하게 되면 나는 이런 이런 입장을 택한다, 내지는 이런 이런 입장이 옳다고 생각한다 라고 이제 주장이 나오고, 이 주장이 나와야 되겠습니다. 주장. 이 주장 문장이 있어야 돼요. 어느 입장을 지지하는지 밝혀야 되니까 1번 주장이 나오고, 그 다음에 왜 이런 입장을 주장하는지 근거가 나와야 됩니다. 이 근거 내용이 쭉 길게 나오는데 이 근거 내용이 어때야 되냐면 일반론과 구체적인 사례를 같이 가지고 있는 것이 좋아요. 그래서 더 구체적으로 말하면 그 구체적으로 써야 되는 내용을 평가의 객관성을 위해서 하나하나 지적을 해놨습니다. 이 문제에. 그래서 어느 입장을 지지한지 밝히고 문제 1의 제시문과 문제 1의 제시문 일부가 머릿속에 기억이 되어 있어야지 이것을 써나가기가 좋습니다. 개략적으로 기억이 되어 있어야지 구체적인 내용은 다시 들춰보면 되겠죠. 문제 2의 자료를 활용해서 문제 2의 자료는 데이터가 3개가 있었어요. 이 3개의 데이터를 활용을 해서 자신의 선택을 정당화하시오. 자, 그래서 문제 2의 데이터는 어떻다? 이 입장을 지지하는 데이터도 있고 저 입장을 지지하는 데이터도 있어야 됩니다. 그렇겠죠. 그리고 앞에서 여러분들이 이전의 동영상에서 데이터를 여러 가지 해석을 해봤을 때는 이런 내용도 있고 저런 내용도 있어요. 그 내용을 약간의 자기 입장에 유리한 것만 가져와서 일단 쓰시면 됩니다. 왜? 그것만 쓰라고 돼 있으니까. 문제에서 요구하는 것을 정확히 그것만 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요건은 몇 번 제시문에서 이런 이런 내용이 있는데 이에 따르면 이렇다. 이것을 뒷받침하는 데이터는 어느 어느 데이터를 보면 이런 내용, 이런 이런 데이터, 즉 이런 양이 이렇게 변했고 이것은 증가했고 이것은 감소했다. 이런 것들을 짜깁기해서 쓰시면 됩니다. 이것이 개략적인 것이고 구체적으로 어떻게 써야 되는지는 제가 예시를 보여드릴 텐데 모범 답안이 아닌 우왕좌왕하는 과정을 보여드릴 거예요. 왜냐하면 여러분들은 그 단계에서 출발해야 되고 여러분들과 제가 같이 생각을 해 나가야 됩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논술 공부에서 모든 것을 아는 선생님이 이건 이렇게 하는 것이고 저건 저렇게 하는 것이야 라고 설명을 하는 순간 여러분들은, 제가 학생 때도 그랬어요. 학생들은 어떻게 생각하게 되냐면 저것만 하면 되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하는 순간 논술 공부는 쓸모없는 단편적인 정답 맞추기가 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논술 공부를 해나갈 때는 특히 익숙해지기 전에, 미숙할 때는 특히 우왕좌왕하게 돼 있는데 우왕좌왕하는 그 사고의 과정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우왕좌왕하다가 스스로 길을 찾아 나가게 되는 그 과정에 익숙해지셔야 돼요. 나중에는 연습을 많이 해서 논술을 잘 하시게 되면 아무것도 모르는 백지 상태에서 약간 과장해서 말씀드리자면 아무것도 모르는 백지 상태에서 우왕좌왕 하다가 우왕좌왕을 빨리 끝내고 빨리 방향을 찾아서 스스로 어떤 경우에나 문제가 요구하는 방향으로 내가 내 생각과 내 글을 써나갈 수 있는 그런 능력을 획득하셔야 되죠. 그래서 제가 의도적으로 그렇게 설명을 드립니다. 제가 매번 논술 가르칠 때 의도적으로 미리 문제를 풀어보고 정답을 아는 상태에서 설명을 최대한 안 하려고 항상 노력을 해요. 이 영상도 그렇게 지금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야지 여러분들이 여러분들과 가까운 상태에서 설명을 해 들어가고, 아, 당장 무엇을 해야 되는지 알겠다. 나도 지금 저런 상태야. 아, 저런 상태에서는 내가 있는 이런 상태에서는 저렇게 해나가면 되는군. 이런 식으로 이해를 하실 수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지금까지는 예전의 경험을 보면 그런 식으로 공부를 하는 것이 도움이 되었고, 제가 이 분야를 전공을 했잖아요. 그래서 원래 이런 식으로 가르치고 공부하는 것이 도움이 된다는 것이 원론입니다. 그리고 원론이 가장 강력하고 보편적으로 많이 적용되는, 통계적으로 가장 적용성이 큰 내용이죠. 그런 점을 염두에 두시고 영상을 보고 이해해 주시면 되겠어요. 감사합니다.